고은아, 일어나. 학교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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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침침해. 아, 어? 잡았어? 아, 엄마가 장난친 거야. 뭐야? 뭐야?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찾아라. 나에게 정말 소중한 것? 아, 제일 소중한 것이라면 그래! 내 인형 민치! 이게 딱 나한테 정말 소중한 거야. 어, 여기 문제가 있다. 문제를 푸시오. 일 더하기 백십일 빼기 백은 네모 빼기 십일. 이런 문제를 백일 더하기 백십일은 백십이인데 그 다음에 백을 빼면 십이가 돼. 그럼 이게 십이겠지? 십이에 일을 빼면, 아니 십일을 빼면 일. 그럼 일이네? 그 답이 네 자릿수의 첫 번째 자리다. 다음 장소 옷장으로 가시오. 자, 옷장으로 갔는데 여기 문제가 있나? 없는데? 응? 옷장에 가방이 있었잖아. 그래, 가방에 뭔가 있나? 어? 문제다! 문제를 푸시오. 민수가 영화를 보러 갔다. 민수는 팝콘 한 개, 콜라 한 컵을 샀다. 팝콘은 천, 만 원이고 콜라는 오천 원이다. 근데 콜라랑 팝콘이 다 떨어졌다. 민수가 낸 돈은 뭐, 몇 원일까? 원이야. 다 떨어졌다고 했으니까 영 원이지. 영 원. 답을 맞췄는데 어? 여기 뭐가 있네? 너의 일기에 문제가 있다? 내 일기? 이게 내 일기인데? 이게 뭐가 있나? 어? 있다. 수수께끼 문제 일. 말은 말인데 탈 수 없는 말. 말은 말인데 탈 수 없는 말? 아, 양말. 양말. 머리에 모자를 쓴 열매? 머리에 모자를 쓴 모자? 모자? 아, 도토리! 어떤 색깔이어도 검정색인 것은? 어, 이게 뭘까? 어떤 색깔이어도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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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정. 어? 검정. 그림자.
엥? 이응 더하기 이응? 숫자인가 글자인가? 일단 더하기가 있으니까 숫자가 될 거다. 숫자? 그럼 영일까? 어? 네, 사 번의 문제는 네 자릿수의 세 자리의 번호다. 그러면 저 자물쇠니까 숫자가 진짜 맞네? 그러면 진짜 숫자야. 그러면 일, 영, 영. 다음은 뭐, 뭐지? 응? 응? 다음 장소. 모자가 있는 곳으로 가시오. 모자? 모자가 어디 있지? 모자가 어, 모자? 아, 여기 모자. 어, 여기 있다. 으. 거의 다 해가. 힘내. 동물들은 모두 몇 마리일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인데? 이거 빼는 건가? 아니면 더하는 건가? 어, 네 마리겠지? 좋아. 어? 그러면 일, 영, 영, 사. 어? 비밀번호가 맞을 거야. 자, 그러면 일, 영, 영, 제발 사. 됐다! 우와! 탈출이다. 성공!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 정, 이 영상이 정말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